사이, 딸아, 너희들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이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것이다. 잘 살아라. 사랑한다. I love you.
딸 사이 결혼 축하해. 하나님 의지하고 주 안에서 사랑으로 잘 아름다운 가정 이루길 바란다. 사랑한다. 축하해. 안녕.
찬모가 아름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건강하고 행복하게 앞으로 더욱 많은 복되게 많은 사람을 섬기며 살아라.
귀한 아들 찬모가 귀하고 예쁜 우리 며느리 아름아 행복하게 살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훌륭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 원한다. 아들, 딸 이쁘게 잘 낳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라.
자, 같이 찬모가 아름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축복한다.
축복한다.
자, 이제 신랑 박찬목 군과 신부 조아름 양의 혼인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주례자인 본 목사는 오늘 신랑과 신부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몇 가지 교훈과 당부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오늘 9절 말씀 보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둘째로 10절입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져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세 번째로 11절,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5장 33절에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그랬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12절 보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